안녕하세요, 트래블라블라 다니엘입니다. 오늘 드디어 국토대장정을 시작한 지 9일차. 하지만 아직 반도 안 왔다는 거. 오늘 일정은 논산에서 익산시청까지 가려고 했는데 시청까지는 아니고 살짝 비켜서, 오늘 최고 온도가 6도라 그래서 영하 날씨에도 저희 걷다 보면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조금 가벼운 차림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키로수는 25km 정도 걸을 것 같네요. 딱 적당하죠? 오늘도 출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행을 좋아했어요. 그냥 제 의지와 상관없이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여행을 시작을 했었고, 성인이 되고서는 제가 이제 여행지를 찾아서 다니고 했었는데, 여행지를 가면 저는 되도록이면 많이 걸으려고 해요. 그래서 여행지에서도 하루에 3만 보 이상씩은 걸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국토대장정 준비하면서는 아, 이건 어렵지 않겠다 싶었어요. 걷는 거리수? 걸음 같은 거는 좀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오로지 걸음에 집중하면서 걷다 보니 더 피로도가 쌓여서 그런지, 아, 9일차 힘드네. 오로지 여행으로 간 거는 저 혼자 갔던 유럽이 제일 길었던 것 같아요. 2주 동안 일본에서도 몇 달씩 있어 보고, 그리고 외가댁이 미국에 있어서 미국에도 몇 달씩 갔었고, 한데 이제 거기는 여행이라기보다는 뭐 하루 종일 집에 있던 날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 유럽이 제일 길었었는데, 유럽은 여기저기 구석구석 다니면서 먹으러도 다니고 구경도 하러 가고 훨씬 걷는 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피곤하진 않았어요. 다리가 아픈 적도 없었고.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걸까요?
서울에서 출발한 지 9일 만에
서울, 경기, 충청북도, 남도 지나서.
전라북도 진입. 정말 한두 발자국 만에 충청도에서 전라도로 순간이동. 아, 감회가 새롭네요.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이렇게 하루하루 성공하다 보면 뿌듯하고 도전하는 저 자신에게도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제가 지금 점심 먹을 때가 됐는데 시골길을 따라오다 보니까 밥 먹을 데가 전혀 안 보여요. 그래서 계속 걷고는 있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더 가면 초등학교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 근처에 먹을 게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만약에 대비한 비상식량.
구불원정대 구불원정대.
국토대장정 이게 절대 만만하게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초반 며칠간은 정말 쌩쌩했었는데 피로감이 이제 누적이 되고, 그리고 겨울이다 보니까 옷도 무겁고 두껍고 가방에 짐도 많고 중간중간에 촬영도 해야 되고 지도로 경로 확인도 해야 되고 여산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 되는데 지금 걷기 시작한 지 4시간 반 넘었거든요. 근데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밥집이 도대체 나오지가 않아. 아줌마가 조금만 가면 중국집 있다 그러는데 진짜 그 중국집은 중국 사람이 산 집 아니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보통은 저희가 오전에 출발해서 한 절반 정도 됐을 때 점심을 먹는데 오늘은 밥타임을 놓쳐서 5시간 넘게 걷고 첫 끼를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남은 시간 1시간 반밖에 안 남았다는 거. 그래서 쉬엄쉬엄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누가 소리를 내었어?
재범이 형 들어왔다.
Hi, 재범 파크.
재범 파크?
파크.
Here. 아,
날파리.
날파리. 아, 여기 봐봐요. 봐봐. 논밭. 논수밭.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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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디 갈라고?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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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진짜 너 사람처럼 생겼냐?
어디 가요?
아니, 너 사람처럼 생겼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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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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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꼬리 살랑살랑.
어이구.
왜 나와 있어? 차 다니는데. 들어가, 어여 들어가.
가자.
어여 들어가. 어? 같이 간다고? 집에 갈 수 있어? 앞장서서 길 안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아까 밥 먹고 분명히 1시간 반 남았었는데 1시간 걸었는데 1시간이 남았어요. 그 이유는 이 녀석이 뚝방길이 좋다고 뚝방길로 왔더니 돌아가는 거였어요. 내 머리가 돌아버리겠네, 진짜. 드디어 숙소 앞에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오늘 익산 북부청사에서 하루 쉬어가는 코스로 잡았는데 그쪽에 마땅한 숙소가 없어서 조금 더 찾다가 생뚱맞은 여기 산업단지 쪽에 숙소가 있더라고요.
이런 무인텔은 처음이에요. 너무 야릇하네요. 신기한 시스템에 깜짝 놀랐고, 오늘 조금 30km 넘게 걸어왔는데 이게 피로가 누적되다 보니 힘들긴 하네요.
그냥 그치.
차가 없어서.
서울서 왔으니까 뭐 돈도 많겠구만 뭐.
아, 아니에요.
서울 사람들 잘 먹고 살잖아. 시골에 요새는 다 굶어 죽어. 우리는 굶어 죽게 생겼어.
저희 땅끝마을까지 걸어가야 돼요.
아직도 더 걸어가야 하는구만.
네.
그냥 그것도 재미요. 걸어다니는 것도 얼마나 걸어다니겠어.
<laughs>
얼마나 게 기운이 있은 게 걸어가는 거지. 아이, 나는 걸어서 못 가게 차로 가야 하는 게 기름값 드는 게, 응? 많이 시켜야지 그냥. 그거 시키면서 전화 또 오고 또 오고요.
죄송합니다.
반반을 한 마리만 탈랑. 서울서 왔단 게 갖다 줘야겠지.
감사합니다. 선생님.
옆에 같은 거는 그냥 가져가라고지. 그거 한 마리 거기를 가겠어.
저희가 오늘 8시.
두 마리나 시켜가지 진짜 그냥.
예.
에이구 못 살아 내가.
<laughs> 감사합니다.
알았어요. 그 앞에 가서 전화할게요.
네.
유일무이하게 배달시켜서 먹는 이 동네 치킨. 무슨 치킨이었지?
써니치킨?
써니치킨.